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토도시공간계획을 통한 투자분석, 오늘은 서울특별시 2040 도시기본계획안을 토대로 해서 향후 20년간 서울시의 미래상, 그리고 서울시가 추진하고자 하는 핵심적인 그 성장 거점, 이러한 부분들을 도출해서 2040년도까지의 행정계획상에 나타나 있는, 기본계획상에 나타나 있는 투자 유망지역이 어딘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국토공간계획을 살펴보기 전에 전국 단위의 이제 국토종합계획이라든지 수도권 정비계획, 그 다음에 이제 서울시 같은 경우는 특별히 이제 생활권 계획이 별도로 이제 수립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서울시의 이제 투자 방향을 설정을 해야 되는데, 국토종합계획에는 이제 서울특별시의 발전 방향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발전 방향에 따라 가지고 이제 기본 계획이 수립되는데, 이 발전 방향도 좀 살펴볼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신정부가 새롭게 이제 탄생을 했습니다. 진보 정권에서 보수 정권으로 이제 정권 교체가 이루어졌는데, 이에 따른 대선 부동산에 관련된 대선 공약, 그리고 이제 기존의 이제 2030 계획과 새롭게 수입되는 2040 기본 계획과의 차이, 변화, 이러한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구체화된 생활권 계획도 살펴봐야지만이 이제 정확하게 서울 지역의 향후 발전상이라든지 현 시장이 추진하고자 하는 방향들, 이러한 부분들을 알고 투자 유망 지역을 선정해서 그쪽 지역에 이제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게 되면 성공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좋은 투자 방법이 되도록 되겠습니다. 자, 이제 2040 이제 그 서울도시 기본 계획이 이제 3월 3일 날, 2022년도 3월 3일 날 이제 계획안이 발표가 됐는데, 이 내용은 이제 동일합니다. 도시 기본 계획 같은 경우는 대부분들이 이제 기본 계획 중에서는, 도시 기본 계획 중에서는 이제 최상위 계획으로서 도시 미래상을 담고 있고, 보면은 이제 도시의 설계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한 그 기본 계획을 토대로 해서 구체화하는 부분들은 이제 도시 관리 계획을 통해서 이제 구체화가 되고 실현이 되는 그런 과정을 가지고 있는 게 이제 기본 계획입니다. 그 기본 계획을 뭐 설계도라고 하면 집을 지을 때, 큰 건물을 지을 때 뼈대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뼈대를 세울 때, 기본 계획을 세울 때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일어나는 사회적 여건을 분석을 하고 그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제 기본 계획을 수립을 하는데, 가장 큰 문제가 지금 인구 문제, 인구 감소라든지 저출산, 그 다음에 고령화, 이에 따른 이제 세대 교체, 그리고 이제 가구가 이제 1인 가구가 이제 많이 일어나는 가구 구조의 변화, 이러한 부분들이 따라 가지고 이제 도시 개발의 방향도 설정이 됩니다. 또 하나는 이제 기후와 환경적인 변화들, 이 변화는 굉장히 큽니다. 뭐냐면 전 세계적으로 지금 지구온난화라든지 이상기온 때문에 굉장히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공동으로 대처를 하기 위해서 환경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그에 대응하기 위해서 제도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보완을 하고 있는데, 특히 이제 탄소 배출권, 온실가스를 좀 저감을 하기 위해서 탄소 배출권 거래제라든지, 아니면 이제 산지 개발에 관한 산지 전용권 거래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이제 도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후 변화라는 부분들하고 환경 변화하고 가장 이제 맞물려 있는 것이 이제 수변축에 관련된 관심입니다. 그리고 이제 글로벌 경쟁이 심화가 되는데, 과거에는 국가와 국가 간의 경쟁, 그런 단절된 형태의 국제 경제 체제가 이루어졌다고 한다면, 지금은 인터넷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제 발전을 하면서 국경 자체가 이제 무의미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가 간의 경쟁보다는 도시 간의 경쟁이 이제 치열하게 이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국가 중심에서 도시 중심으로의 경쟁 체제가 전환이 되면서 우리나라도 수도권 중심의 메가시티 전략, 그 다음에 광역권 중심의 메가시티 전략이 이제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4차 산업으로 대변되는 첨단 기술이 발전이 되게 되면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AI라든지 그 다음에 IoT라든지 뭐 이런 공유 경제가 이제 발전이 되고, 공유 경제에 따른 도시의 또 개발 방향도 이제 다르게 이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도시 개발의 방향도 설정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 팬데믹 지금 코로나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디지털 문화가 이제 오프라인을 이제 넘어서는 그런 이제 시장 구조도 이제 많이 변화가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이제 걸맞게 이제 도시 성장과 기능 강화를 위해서는 새로운 공간 구조의 창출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제 향후에는 자율주행 차량이라든지 UAM, 도심 항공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의 새로운 교통 체계가 발전을 하면서 이에 걸맞는 복합 환승센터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이제 더불어서 이제 발전이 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시가지가 인구 감소에 의해 가지고 밖으로 나갔던 인구가 다시 도심으로 회귀함으로 인해 가지고 도심 지역 내에 주택 문제라든지 산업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이 새로운 도시 문제가 이제 발생이 됩니다. 그러면 그 새롭게 회귀하는 인구들에 대한 주거라든지 이런 부분도 필요하겠죠. 그러면 이제 도심 지역을 다시 개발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필요한데, 도시 재생을 통해서 예전 부분들을 하겠지만 신규 개발하기 위해서는 또 개발 가용지가 필요한데 이 개발 가용지를 어떻게 확보할 것이냐, 그런 부분들이 이제 도시 개발의 이제 핵심 쟁점이 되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도시 재생을 통해 가지고 재건축 재개발을 통해 가지고 이제 문제 그 주택 공급을 하나를 한다고 한다면, 두 번째는 신규 공급할 수 있는 미개발 공유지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철도 유휴 부지, 철도 기지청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기존의 행정기관 이전 부지라든지 아니면 공장 이전 부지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부족한 개발 가용지를 확보하는 그런 정책으로 이제 전환이 됩니다. 쭉 뭐 여러 가지 많이 있는데, 글로벌 이제 이 2040의 이제 핵심 키워드는 시민의 삶의 질을 향상하는 것과 더불어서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겠다라는 부분들이 이제 두 가지의 핵심적인 키워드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총 6가지의 발전 방향을 수립을 해놓고 있습니다. 도시공간구조의 재구조화를 위해서는 보행 일상권을 조성을 해서 기존에 있었던 그 가로정비 사업이라든지 재개발 쪽에 이런 부분들 이제 미진한 부분들을 탄력적으로 해서 활성화시키면서 도시재생을 가져오겠다는 부분들이고, 환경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이제 수변 중심 공간 재편을 하겠다. 이 수변 중심이라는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이제 투자할 때는 이 수변 공간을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미래 성장 거점으로서 중심지를 혁신하겠다. 그래서 중심지의 체계에 관련된 부분들, 이런 부분들도 좀 살펴봐야 되고, 다양한 도시 형태가 이제 변화가 되는데 도시 계획을 좀 전환을 해야 되겠다. 기존의 이제 도시 계획의 체제 가지고는 새롭게 변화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대응하기 힘들다. 그래서 용도지역, 기존의 용도지역 제도도 이제 손을 봐야 되고, 높이 제한 해놨던 분들, 그래 도심 지역이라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높이 제한 해놨던 분들도 이제 이런 분들이 또 규제를 완화를 하면서 다양한 모습의 도시 형태, 일괄적으로 이제 높이도 똑같고 형태도 똑같은 그런 형태가 아니라 각자의 건물의 개성을 살릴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도시계획을 제도로 이제 손보겠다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부족한 가용지를 확보하기 위해서 지상철도로 지하화를 해서 거기에서 남는 이 부지를 문화공간이라든지 상업공간 이런 부분들로 재창조를 하겠다는 부분들이고, 미래교통 인프라를 확충하겠다. PC라든지 이제 개인 PM 개인용 그 이동수단, 뭐 자전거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되겠죠. 보행이 있고, 보행과 뭐 자동, 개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동수단. 그 다음에 UAM, 이건 도심 항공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이제, 그 다음에 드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제 향후 미래교통의 기존에 있는 자동차 중심, 철도 중심을 보완을 해서 새로운 교통수단으로서 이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등장함으로 인해 가지고 이에 대응할 수 있는 전반적인 이제 도시 공간 구조를 재창조를 하겠다는 부분들이 2040의 이제 계획의 방향입니다. 기존에 이제 2030 서울 도시기본계획을 보면, 공간계획을 보면은 정체성 회복 강화, 글로벌 경쟁력 강화, 그다음에 이제 균형 발전, 그다음에 시민의 환경의 획기적 개선, 이렇게 좀 추상적으로 이렇게 기존에는 이렇게 추상적으로 해놨다고 한다면 이번 2040에서는 좀 더 구체화된 그런 부분들로 이제 되었다 보시면 됩니다. 수변 공간을 특정화해서 수변 공간 중심으로 이제 공간을 재편하겠다는 부분들하고, 그다음에 이제 중심지 기능을 특히 이제 도심 기능을 강화를 하겠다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이런 이제 도시 경쟁을 강화하는 부분들, 그래서 도심 지역의 기존의 발전을 가로막았던 규제들, 이런 부분들을 좀 완화를 해서 도심 지역의 이제 그 활성화, 경쟁력을 강화하는 방법으로 나가겠다는 부분들이고, 도시계획 전환 이 부분들, 그 다음에 지상철도 인프라, 뭐 이런 부분들로 이제 해놨습니다. 자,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행 일상권 조성 이렇게 해놨는데, 보행 일상권이라는 부분들은 뭐냐면 그 도보 30분 범위 내에서 주거 공간하고 일자리 공간하고 여가 공간, 이러한 부분들을 복합 개발을 하겠다는 거예요. 물론 이러한 부분들은 이제 삶의 주거, 그 다음에 일할 수 있는 일자리, 놀 수 있는 상업 공간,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이 보행 일상권이라는 것은 움직이는 수단이 보행 수단이고, 그 다음에 PM, 개인 이제 이동 수단, 자전거라든지 이런 부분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핵심적인 중심이 되는 부분들은 이제 대중교통 중심으로 되겠다. 그래서 뭐 버스라든지 아니면 지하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기존에 있었는데, 이제 요 부분들이 이제 보행이라든지 PM 중심으로 새롭게 이제 공간 구조를 창출을 하겠다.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이제 주거 공간, 주거 공간, 산업 공간은 산업 공간, 상업 공간은 상업 공간 이렇게 별도로 분리가 되어 있었죠. 분리가 되어 있었는데 이것을 하나의 생활권 30분 범위 내에, 도보 30분 거리 범위 내에 일자리와 주거 공간과 놀 수 있는 공간을 복합 개발을 하겠다는 것이 이제 보행 일상권 개발입니다. 자, 뭐 이런 부분들이 가능하게 되는 부분들은 뭐냐면, 과거에는 이제 재택근무가 별로 없었죠. 이제 산업이 발전하면서 이제 주로 하는 부분들이 뭐냐면 재택근무도 많아지게 되고, 이 주거라는 개념 자체가 좀 많이 변화가 됩니다. 과거에는 그 숙식의 장소였는데 지금은 근무 장소하고 그다음에 문화창조의 공간으로서 이제 주택에 머무는 시간이 많겠죠. 그렇다고 한다면 단순하게 숙식의 장소로서의 그 주거 공간이 아니라 모든 문화라든지 산업이라든지 이 놀이 공간으로서의 주거 공간으로서 이제 주거 공간의 역할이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주거 공간을 중심으로 해서 뭐가 필요하냐면 여가 활동을 할 수 있는 예를 들면 숲이라든지 수변이라든지, 그리고 주거 공간하고 연결되는 이제 산업 공간, 이런 부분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이 이제 새롭게 이제 조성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보행 일상권의 범위는 도보 30분 이내의 생활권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과거에는 이제 그 주거 공간하고 예를 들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었는데, 이것을 복합화하겠다는 부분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인구 한 2만 명 정도에서 3만 명 정도, 그 다음에 이제 행정동은 1개, 2개, 거리는 이제 도보권으로 30분 이내의 섹터 범위, 그리고 중심지는 역시 이제 1개, 2개의 역세권. 그래서 일반적으로 서울 시내 같은 경우는 역과 역 사이의 거리가 한 600m에서 1km 정도 됩니다. 1km 정도. 그러면 반경 2개 정도 되면 1.5km 내에 1km에서 1.5km 정도, 크게는 한 2km 정도 되겠죠. 이러한 부분들을 보행생활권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원도 있어야 되고 1km 정도의 하천도 있어야 되는 부분들이고, 이제 0.3km 제곱킬로미터의 수변 공간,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문화 환경적인 요소도 이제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런 규모의 섹터를 정해서 여기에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주거 공간이 된다고 한다면 주거 공간에는 이제 주거 공간만 있었죠. 근데 이 주거 공간 내에 여기에 보면은 이제 이렇게 문화 공간도 들어오고, 그다음에 업무 공간, 그다음에 산업 공간, 이런 부분들이 들어오는데, 이러한 뭐 지역 기반 일자리 같은 경우는 이제 지산이 들어오겠죠. 지산. 그다음에 이제 공유 오피스, 이런 부분들이 이제 돼가지고 이제 수변 여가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렇게 되면은 요 하나의 섹터가 이제 하나의 이제 마을 개념이 되겠죠. 요 부분들 생활권 내 개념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역시 이제 이 부분들은 중심지는 이제 역세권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새롭게 이제 형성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과거에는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이제 주거 공간에 이제 주거 공간만 이렇게 밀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업무 공간이라든지 산업 공간은 굉장히 상업 공간 같은 경우는 이제 미진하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이런 형태로, 예를 들면 업무 상업 공간, 업무 공간, 주거 공간, 이런 형태로 이제 복합적으로 개발하겠다는 부분. 이렇게 이제 개발을 하게 되면 부동산 투자적인 측면에서는 어떠한 측면이냐? 기존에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들은 이제 지역 단위로, 지역 소생활권 단위로 이렇게 이제 분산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굳이 이렇게 도심 지역으로 출퇴근을 하지 않더라도 요 자체 내에서 주거와 밀집한 지역에서 모든 것이 상업행위라든지 아니 업무행위라든지 산업행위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소규모 단위의 보행 일상권 중심의 이제 생활권이 이제 형성이 되고, 이러한 부분들을 통해서 이제 편중되어 있는, 양극화되어 있는 지역 균형 발전도 이루게 되겠다, 해소를 하면서 그러한 부분들이 이제 지금 보행 일상권의 조성 효과를 이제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투자를 보행 일상권을 조성했을 때 우리가 이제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어떻게 이제 설정하면 좋겠느냐 하는 부분들인데, 그 부분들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도시 재생을 통해서 하는 부분들은 크게 세 가지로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재개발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는 이제 재건축이 있죠. 이 재건축은 이제 아파트 단위니까 대규모로 이거는 이제 활성화되고 있어요. 되고 있고, 재개발도 이제 기존의 자연 발생적으로 이루어진 주택지역, 주거 밀집지역 같은 경우, 예를 들면 봉천동 같은 경우는 이제 산에 이렇게 자연 발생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체계적인 개발 안 되고 필요에 의해 가지고 자연 발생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 전부 다 다시 재개발을 해서 이제 아파트가 다 지었죠. 이것도 이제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계획적으로 조성된 주거지역이에요.
계획적으로 조성된 것. 이 부분들이 뭐냐면 이제 다세대, 그다음에 다가구, 이러한 부분이 있었는데 이 부분들은 이제 손을 못 대고 있습니다. 대규모의 이제 재개발을 하려고 했었는데 이 부분들도 이제 여의치가 않고, 그래서 이제 가로정비 사업으로 소블록 단위로 10,000제곱미터 이하 단일 가로구역 소블록으로 해서 가로정비 사업을 이제 활성화를 시키려고 했는데 이 부분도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이제 다가구 다세대가 밀집한 주거 밀집지역 같은 경우는 어떤 문제가 있냐면